Go away 적재.
오늘은 제가 베이스 가져왔어요. 베이스.
아 참나.
아닌데요?
<laughs> 요것만 넣었어요. 예. 오, 훌륭합니다.
아, 뭐야? <laughs> 나는 믿어요, 야장러들을. 열심히 했으니까 올리긴 올릴 거야. 동광이 형, 같이 노래 만들지 않을래? 혼자는 너무 심심해.
Go away 적재.
오케이, 바이.
요요이 농담이야. 만들자. 투게더. 노래. 오케이?
여러분의 주문제작곡 제.
주, 곡.
아, 여러분은 동광이 형 없죠? 저는 <laughs> 있습니다. <laughs> 저의 든든한 음악 동지 동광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뭘 또 만들어 왔어, 또 이상한 거를. 뭐야 이게 지금.
아, 예.
오늘은 제가 베이스 가져왔어요. 베이스. 중고로 110만 원인가 주고 샀던 어떤 어르신 아저씨 한 분과 중고 거래로 이 베이스로 진짜 뭐 많이 쳤죠. 뭐 했니? 뭐 했죠?
일단 뭐 본인 곡 베이스는
본인 곡 베이스는 제가 좀 많이 쳤고, 그리고 쌤 것도 이걸로 했고요.
다 이걸로 하셨죠. 뭐 그렇죠. 아이유 씨 거에도 네.
아이유 씨 것도 이걸로 했고요.
되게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많이 했어요.
네. 아니 근데 베이스를 잘 치시잖아요.
뭐 저요? 아유, 흉내만 내는 거죠.
네. 이게 기타 치는 사람들한테는 베이스가 어떻게 보면 쉬울 것 같지만 이게 또 전혀 다른 세계잖아요.
전혀 다른 세계는 아니에요.
전혀 다른 세계라고 해줘요.
<laughs> 싫은데요?
<laughs> 아 참나.
아닌데요? 전혀 다른 세계라기보다는 약간 그 지구 반대편 같은 느낌이랄까요? <laughs> 왜 이렇게 놀리고 싶지 오늘?
<laughs> 물도 안 넘어가네. 같은 엔지니어라서.
해볼까요? 이제 슬슬 뭐 하라는 얘기가 없네요.
아, 네네.
그러니까 할래 이제. <laughs> 아유, 재미없어. <laughs> 아직 달라요?
네. 여기가 이제 후렴.
또야? 아우, 길어. <laughs> 너무 몰라 이렇게 널 원하는 날 하고 끝내는 거지. 달라는 여기서.
그렇게 하고 다음 곡으로 바로 넘어가나요, 그러면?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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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때요? 너무 긴가? 달라가?
지금 이렇게 하면 달라만 1분 한 10초 되거든요?
예. 근데 첫 곡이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첫 곡이니까.
첫 곡이니까.
<laughs>
예. 디스코처럼? 디스코 어떻게 치죠?
막 있잖아요. 막 두아리파처럼. 아.
좀 더 하이가 많아요. 그죠?
어우, 그렇지.
이거죠? 녹음했어요?
아니요?
아,
<laughs> 네.
저 왜 그래요 정말?
지금 딱 정리가 됐네, 이제. 이제 녹음하면 돼요.
여보세요 선생님.
이제 딱 녹음 타임. 원래 녹음하기 전에 한번 들어볼게요 하면서 딱 이렇게 연주하잖아요.
아, 녹음했잖아요. 솔직히 불러올 수 있죠. 이거 뭐 버튼 누르면 되죠?
아, 진짜 안 했는데? 제 요것만 넣었어요. 예. <laughs> 이거 하고 있었어요. 예, 딱 곡 <laughs>
<laughs> 잠깐만 저랑 나가서 얘기 좀 하실래요?
딱 곡 바뀔 때 이 뾰로롱 소리가 나옵니다, 이제.
참네. 아 진짜로?
네. 에이, 뭐 한 번 치는데 뭐 5분이면 뭐. 에이.
진짜. <laughs> 오케이. 뭐 근데 뭐 오케이. 자, 갑니다. 어깨 아파. <laughs> 베이스 치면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기타처럼 편하지 않아서 이게 아유 하기 싫어.
아. <laughs>
<laughs> 자, 주세요. 아, 놀고 싶은데.
2, 3, 4.
됐어, 이제 그만해.
아우, 훌륭합니다. One take로.
손가락 아파. 아, 줄이 왜 이렇게 두꺼워요? <laughs> 아, 손 아파.
두꺼워서 안 아플 것 같은데 꼭.
뭐야?
<laughs>
아파.
각도가 정확한데요?
아, 뭐야?
아니야. 각도가 정확해.
회사원님이, 동광쓰 오은영 선생님급의 조련 리스펙입니다.
아, 아주 참 잘했어요.
오은영, 그분, 알아요.
예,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선생님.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이거는 그 노래 없이 해가지고 저기 올릴 테니까 sing-off challenge 하자.
아, <laughs> 오, 갑자기 드는 생각인가요?
어때? 그죠? 여기다가 예, 영상 찍어서 올려주시기.
아, <laughs>
<laughs> 나는 믿어요, 야장러들을.
오, 우리 야장러 분들도 청개구리 한다는 거 보면 결국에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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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결국엔 해요, 청개구리는.
네. 하지 마. 그럼 하지 말라고 해야 돼.
예.
하지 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예.
올리긴 올릴 건데 하지 마요. 열심히 했으니까 올리긴 올릴 거야.
Baby love me or leave me. 나도 알아 이미.